행복은 쉽게 변하지만 명예는 늘 지속된다. 행복은 살아있는 동안 누리는 것이고 명예는 나중에 찾아오는 것이다. 행복은 소망의 대상으로 때로는 조장되기도 하지만 명예는 획득되는 것이다. 명예를 소망하는 것은 그 가치에서 비롯된다. 명성의 여신 파마는 거인족의 자매였고 지금도 그러하다. 여신 파마는 언제나 비범한 것, 기괴한 것, 또는 기적적인 것, 갈채의 대상을 추구한다. 행복을 얻으려면 기술이 필요하다. 행복을 얻기 위한 규칙들이 존재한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자에게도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기 때문이다. 노력은 행복을 뒷받침해줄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태평하게 행복의 여신의 문가에 서서 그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그보다 좀 더 나은 사람들은 대담하게 앞으로 나아가고자 노력하면서 자신들의 자질과 용기를 나래를 타고 여신에게 날아가 은총을 얻고자 한다. 그러나 잘 생각해보면 미덕과 조심성을 갖추는 것 이외에 행복에 이르는 다른 길은 없다. 누구나 자신의 지혜로운 만큼 행복하고 자신의 어리석은 만큼 불행하다. 자신의 행복을 직접 헤아려라. 자신의 행운을 이끌어갈 줄 아는 것은 대단한 기술이다. 물론 행운의 걸음걸이는 불규칙해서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다. 하지만 기다리는 동안 행운이 무르익을 수 있다. 또한 행운에는 때가 있고 기회는 그때에만 찾아오기에 적절한 때를 이용하며 기다려라. 그리고 유리하다고 생각되면 과감히 전진하라. 아름다운 여인이 청년을 사랑하듯 행운은 용기 있는 자를 열정적으로 사랑한다. 반대로 불운하다 생각되면 이미 당신 앞에 서 있는 불운이 두 번째 불운을 불러오지 않도록 더 이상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물러서라. 오래 사는 기술은 선하게 사는 것이다. 생명을 단축시키는 것에는 두 가지가 있다. 그것은 바로 어리석음과 방탕함이다. 어리석음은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이성이 없고 방탕함은 생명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 악덕은 어리석음과 방탕함에 대한 정벌이다. 악덕에 열중해서 사는 사람은 두 배로 빨리 죽는다. 미덕에 열중해 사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는다.
영혼에 흠이 없으면 육체도 건강하다. 선악에 영위된 삶은 내적으로 뿐만 아니라 외적으로도 길게 지속된다. 행복을 한 입에 크게 물려면 커다란 위장을 지녀라. 행복을 한 입 크게 물려면 육체에 커다란 위장이 꼭 필요하다. 커다란 행운은 그 행복보다 더 큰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당혹스러운 일이 아니다. 어떤 이에게는 넘치는 일도 다른 이에게는 아직 배를 줄이게 느껴지는 일일 수 있다. 많은 이들이 천성이 소심해 좋은 음식을 소화하지 못한다. 그들은 높은 관직을 위해 태어나지도 교육받지도 못해 그저 위상가다만 일으킨다. 자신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영예가 뿜어내는 향기에 어지러워하며 높은 곳에 오르다 떨어질 위험에 처한다. 그들은 바닥에 앉고 싶어한다. 그들에게는 행운을 위한 공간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위대한 사람은 더 큰 것을 받아들일 공간이 남아있으며 소심함이 드러날 수도 있는 모든 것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인다. 평화로운 것이 사는 길이다. 살고자 한다면 삶을 내버려 두라. 평화로운 자는 삶을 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지배한다. 듣고, 보고, 침묵하라. 다툼이 없는 하루는 평화로운 수면의 밤을 가져온다. 오래 살면서 유쾌하게 산다는 것은 곱절로 사는 것이며 이는 평화의 결실이다. 모든 것에는 중요하지 않은 면도 있는 법이다. 매사를 다 마음에 담고 있는 것보다 더 부조리한 일은 없다. 우리와 상관없는 일을 심각하게 생각하고 우리에게 중요한 일을 돌보지 않는 것은 지극히 우매한 일이다. 소망할 만한 일을 반드시 남겨두라. 소망할, 소망할 만한 일을 반드시 남겨두어야 한다. 완전한 행복 다음에는 불행이 찾아오기 때문이다. 육체는 숨을 쉬려 하고 정신은 추구하려고 한다. 모든 것을 가진 자는 모든 것에 실망해 불만을 느낄 것이다. 더 알아야 할 무언가가 남아있어야 호기심이 일고 희망이 생기는 것이다. 칭찬할 때에도 절대로 온전히 만족시키지 않는 것이 재치 있는 태도다. 더 이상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다면 모든 것이 두려워진다. 이 얼마나 불행한 행복인가. 두려움은 소망이 멈추는 곳에서 시작된다.
충족되지 않는 열망을 남겨두어야 한다. 열망한다는 것은 그 대상의 가치가 높다는 뜻이다. 육체적인 갈증은 달랠 수 있지만 완전히 해소시킬 수는 없다. 좋은 것은 부족하면 곱절로 좋다. 좋은 것에 배부르게 되는 것은 위험하며 불멸의 탁월함도 하찮게 여겨질 수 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가장 중요한 원칙은 굶주림을 통해 그에 대한 식욕을 상실하지 않고 늘 그 욕구를 자극받는 채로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다. 불만을 이야기해 과도한 향유보다는 충족되지 않는 열망을 간직하라. 힘들게 얻은 행복은 곱절로 즐길 수 있다. 한 번뿐인 인생은 즐거운 여행이어야 한다. 쉼없는 인생은 주막에도 들르지 않는 긴 여행만큼 피곤하다. 다양한 지식은 삶을 즐겁게 만든다. 멋진 인생의 첫 여행은 죽은 자들과의 대화로 시작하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리고 많은 것들을 알기 위해서 산다. 그럴 때 진실된 책이 우리를 사람답게 만들 것이다. 두 번째 여행은 산 사람들과 보내면서 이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을 보고 깨달아라. 한 나라에서 모든 것을 찾을 수는 없는 법이다. 이 세상을 만든 조물주도 자신의 재능을 나누어 썼고 때로는 풍요로운 것에 추한 것들을 곁들여 놓았다. 세 번째 여행은 온전히 자기 자신과 보내라. 마지막 여행은 철학하며 사는 것이다. 즐길 때는 천천히, 일할 때는 빨리 하라. 많은 이들이 행운은 그들의 삶보다 먼저 끝을 본다. 그들은 향유할 수 있는 일에 기뻐하기보다 그것을 망쳐버린다. 그러고 나서 즐거움이 달아났음을 깨닫고 아쉬움을 느낀다. 그들은 늘 즐거움보다 앞서 달려가 나, 달려가 다가올 세월까지 갉아먹는다. 그들은 평생에 걸쳐 소화시켜야 할 것을 하루 만에 삼켜버린다. 인생의 기쁨에서도 언제나 앞서서 나가기보다 다가올 세월까지 먹어치워버린다. 그렇게 성급하기에 모든 것이 빨리 끝나는 것이다. 지식에 목마를 때에도 절제를 지킴으로써 안 배우니만 못한 것은 배우지 않도록 하라. 우리에겐 기쁨보다 살아가야 할 날들이 더 많다. 그러니 즐길 때는 천천히, 일할 때는 빨리 하라. 일이 끝나는 것은 좋으나 즐거움이 끝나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이다.
살아가는 동안 단 하루도 태만히 보내지 마라. 운명은 우리에게 즐기듯 장난친다. 그리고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에 우연으로 가장 큰, 우연으로 가장한 큰일을 일으킨다. 그러므로 언제나 머리와 지혜, 용기, 아름다움으로 대비하도록 하라. 아무런 걱정 없이 신뢰로 가득했던 날이 갑자기 우리의 명망이 곤두박질 치는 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주의력이 가장 많이 필요할 때 꼭 주의력이 부족해진다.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발에 걸려 넘어져 일을 망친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또한 적의를 품은 운명은 때로는 우리의 완성, 완전성이 부주의할 때 그것을 엄격한 시험에 놓이게 한다. 운명은 전혀 예기치 못했던 날을 택해 우리의 가치를 시험하는 것이다. 어리석은 괴물이 되지 마라. 어리석은 괴물이 된 자들은 모두 허영에 차있고 불손하고 고집스럽고 변덕스럽고 생각을 고칠 줄 모르고 극단적이고 얼굴만 잔뜩 찌푸리고 농담을 일삼고 험담을 즐기고 역설이나 늘어놓고 파벌을 만들고 삐뚤어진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들은 모두 무례한 괴물들이다. 정신의 기형이 육체의 기형보다 더 추하다. 아름다움을 지닌 고귀한 정신과 모순되기 때문이다. 그토록 완전히 왜곡된 인간에게 누가 도움을 주겠는가? 자기 자신을 보호할 마음이 스스로에게 없다면 다른 그 누구도 더 이상 인도해주지 않는다. 그런 자들은 남들이 조소를 보내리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하고 남들로부터 찬사를 받을 것이라는 어리석은 생각에 빠진다. 최후에 해야 할 일로 인생을 시작하지 마라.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휴식을 취하고 노력은 마지막으로 미룬다. 그러나 중요한 일은 처음에 하고 부수적인 일은 여력이 있을 때 하는 것이다. 어떤 이들은 싸우지 않고 이기려고 한다. 또 어떤 이들은 중요하지 않은 일에는 당장 배우려 하고 영예와 유용함을 얻을 수 있는 일의 습득은 인생의 마지막으로 미룬다. 또한 행복을 얻는 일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현기증을 느낀다. 배우고 사는 데에도 방법이 있어야 한다.
매사에 고귀하고 자유로운 영혼의 능력을 지녀라. 매사에 고귀하고 자유로운 영혼은 재능의 생명이고 말의 숨결이며 행위의 영혼이고 명예의 장식이다. 이것이야말로 완전성 그 자체이다. 이것은 생각을 하면서도 눈에 보인다. 이것은 대개의 경우 자연의 선물로 교육의 선물인 경우는 거의 없다. 이것은 교육보다 우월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매우 기민하고 대담하기까지 하다. 이것은 얽매이지 않음으로 전제로 하여 완전함을 더해준다. 이것이 없다면 모든 아름다움은 죽은 것이며 모든 우아함도 미숙한 것이다. 이것은 열광적이다. 이것은 용감함과 지혜로움, 조심성, 심지어 위험까지도 넘어선다. 이것은 할 일을 줄여주고 모든 어려움에서 우아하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지름길이다. 당신의 심성을 고귀하게 하라. 관대한 영혼과 고상한 경-, 정신이 존재한다. 그것이 아름답게 표현되면 그러한 영혼과 정신을 지닌 사람의 성격은 찬란하게 빛난다. 모든 사람이 다 고귀한 심성을 지닌 것은 아니다. 그것은 위대한 정신을 전제로 하기 때문이다. 고귀한 심성을 가진 사람의 과제는 적, 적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하고 나아가 적에게 더욱 잘해, 잘 대해주는 것이다. 복수의 기회에 그는 가장 환한 빛을 발한다. 무엇보다 승리로 충만한 순간에 그는 예기치 않은 관용을 베품으로써 그러한 복수의 기회를 더 잘 이용한다. 그는 수완을 발휘해 자신의 정략을 아름답게 장식한다. 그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기에 승리를 과시하지도 않는다. 공을 세워도 그의 고귀함이 이를 감춘다. 당신의 행운의 별을 파악해야 한다. 누구나 자신만의 별을 가지고 있다. 만약 불행하다면 그건 자신의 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어떤 이들은 어떻게 해서인지 혹은 무엇 때문인지도 모른 채 군주나 권력자의 비호를 받는다. 그들이 아는 것이라고는 그저 운명의 은혜를 입었으며 노력은 부수적 역할만 했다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다른 나라보다는 어느 한 나라에서 더 잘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저 도시보다는 이 도시에서 더 사랑받고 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종종 다른 관직이나 지위보다는 유독 어느 한 관직이나 지위에서 더 많은 행운을 누리곤 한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공평해서 업무마다 특별한 사람이 꼭 있기 마련이다. 운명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법으로 카드패를 뒤섞는다. 그러니 당신의 재능뿐만 아니라 당신의 행운의 별도 알고 있어야 한다. 당신의 행운을 만들어낼 것인지 아니면 아깝게 놓쳐버릴지가 거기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자신이 가진 행운의 별을 따르고 그 별의 보조를 맞추고 다른 별과 섞이지 않도록 하라. 작은 곰자리가 가리키는 북극성이 없다면 혼란을 겪을지도 모른다. 가치를 지니고 이를 행동으로 보여주라. 사물은 그 본 모습보다 보이는 모습으로 평가받는다. 가치를 지니고 그것을 보여줄 줄 안다면 그 가치는 곱절이 될 것이다. 보이지 않는 것은 없는 것과 같다. 정의가 정의로서 나타나지 않는다면 존경받을 수 없다. 기만당하는 자가 통찰력 있는 자보다 그 수가 훨씬 많다. 속임수가 만연해 있고 사물은 외양으로 판단된다. 또한 그 나타나는 모습은 천차만별이다. 훌륭한 외양은 내면의 완전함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다. 일반인들의 어리석음을 멀리하는 것이 특별한 지혜다. 어리석음은 일반에 널리 통용되기에 힘을 갖는다. 많은 이들은 한 개인의 어리석음을 압도할 수는 있어도 일반의 어리석음을 피할 수는 없다. 일반인들의 생각은 편견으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자신의 운명이 최고의 것이어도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의 분별력이 최악의 것이어도 만족스러워한다. 더욱이 모두가 자신의 행복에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이의 행복을 시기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날의 사람들은 어제의 것을 칭찬하고 이곳의 사람들은 저곳의 일을 부러워한다. 지나간 모든 것이 더 좋아 보이고 멀리 있는 모든 것이 더 높이 평가되는 것이다. 매사에 기뻐 웃는 자는 매사에 슬퍼하는 자만큼 대단한 바보다.
비천한 인간들은 어디에나 있음을 알라. 아름다운 코린트는 훌륭한 가문에도 심지어 자신의 집에서도 비천한 인간들이 있다. 누구나가 그런 인물을 만날 수 있다. 그리고 더 질 나쁜 최악의 천한 인간들도 존재한다. 깨어진 거울의 조각들이 여전히 거울의 성격을 가지듯이 이러한 부류의 인간들은 보통 사람들과 그 성품이 비슷하지만 이들의 해악은 더 크다. 그들은 어리석게 말하면서 사람들을 비난한다. 그들은 무지의 수제자이고 어리석음의 후원자이며 험담의 동맹자다. 그들의 말에는 개의치 않고 그들의 생각에는 더욱 개의치 마라. 그들을 피하려면 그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어리석음은 모두 천한 것이며 천한 것은 어리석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다. 모든 것이 잘 되려면 시기가 맞아 떨어져야 한다. 불행한 때는 오게 되어 있다. 그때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고 상황이 달라져도 불운은 계속된다. 그러니 두 번 생각하고 자신에게 때가 왔는지 안 왔는지에 따라서 뒤로 물러설 줄 알아야 한다. 모든 것이 심지어 분별력조차도 항상 같지 않으며 지혜도 매번 따르는 것이 아니다. 잘된 편지를 쓸 때처럼 올바른 생각을 하는 데에는 행운이 필요하다. 모든 것이 잘 되기 위해서는 시기가 맞아 떨어져야 한다. 마찬가지로 어떤 때엔 하나도 되는 일이 없다가도 또 어떤 때에는 조그마한 노력으로도 모든 일이 잘 풀릴 때도 있다. 후자는 정신이 집중되어 있고 기분이 최고의 상태이며 행운의 별이 빛나고 있어 그러한 것이다. 그런 때는 자신의 장점을 인지하고 사소한 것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